필리버스터 최장 기록이요. 나흘 만에 경신됐습니다. 국민의힘 박수민 의원이 민주당이 추진하는 전국민 25만 원 지원금법에 반대하는 토론을 했는데 무려 15시간 50분 동안 했습니다. 박 의원 눈물을 흘리기도 했는데요. 만나보시죠.
우리가 뭔가 보여줘야겠다, 민주당한테. 민주당한테 질 수 없다 이런 생각에 하다 보니까 이제 13시간까지 가게 된 것 같습니다.
예.
25만 원 현금 살포 정책은 매표 행위이고 저희가 끊어내야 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오늘의 토론으로 이 선택지를 아이들에게 주고 싶습니다. 아빠는 25만 원 상품권을 반대했지만 가장 빛나는 모습으로 너희들의 미래를 책임진다. 아이, 죄송합니다. 혹시 빠진 말이 없는지 꼭 전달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의장님도 칭찬 좀 해주세요.
네, 박수민 의원 정말 수고 많이 했습니다.
박수민 의원이 자녀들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눈물을 쫙 흘려가지고 이게 큰 화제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까지 흐뭇하게 또 수고했다 이렇게 또 격려하기도 했는데 김종혁 부총장님, 박수민 의원 지금 저희 화면 나가고 있습니다만 다둥이 아빠로 또 유명하시더라고요.
이남 삼녀인가 그렇잖아요.
네.
근데 저 15시간 50분 동안 서서 연설을 한 거예요. 근데 저 과정에서 지금 화면에 그 이전에 김용태 의원은 그 34살이시잖아요.
예.
근데 그 박수민 의원은 56세예요. 근데 불과 이제 며칠 만에 2시간을 넘게 더 기록을 경신한 건데, 그 이전에 윤희숙 의원이 12시간 정도 했었고, 김용태 의원이 13시간, 그다음에 오남매 아빠인 다둥이 아빠 박수민 의원이 15시간 했습니다.
네.
이게 14시간 되니까 우원식 의장이 박수민 의원 그 14시간 되는데 화장실 좀 갔다 오세요.
예.
<laughs> 이렇게 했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화장실 다녀와서 저 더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15시간 50분을 했다는데, 박수민 의원 같은 경우는 원래 행정 그 고시를 봐서 행정관료 출신이었는데 그랬다가 그만두고 사업을 해서 또 상당히 부를 축적하신 모양이에요.
예.
뭐 재산이 300억대 신고를 했다고 하니까. 그랬는데 이번에 국민추천제 할 때 여러 명의 관료들이 저런 분이 한번 나와서 국회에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추천을 해서 이제 공천을 받게 된 거예요.
예. 예.
경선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다음에 압승을 해서 돌아왔는데, 이 저 연설 자체가 그 부모, 다둥이 아빠를 둔 부모의 심정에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 거냐 이런 아주 조근조근하면서 그 설명을 15시간에 해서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성창호 부장님께 좀 질문 드려볼게요. 김용태 의원 13시간 12분 새 기록 깰 때 젊어서 가능했다 이런 평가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박수민 의원이 67년생이에요. 김용태 의원보다 23살이 많은데 이렇게 15시간이나 서가지고 필리버스터를 했습니다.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뭐 이걸 증명하신 거라도 볼 수 있는데 김용태 의원이 만약에 박수민 의원이 먼저 하셔서 15시간 50분을 하셨으면 저거 깨기 위해서 아마 더 하지 않았을까라는 말씀도 드려봅니다.
예.
김용태 의원이 뭐 체력이 다 돼서 멈춘 건 아니고, 근데 사실 이 필리버스터가 뭐 지금 뭐 시간도 중요하지만 길이도 중요하지만 뭐 내용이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지금 박수민 의원께서 지금 필리버스터 한 것 중에 지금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참 인상 깊게 들었던 내용이 있는데요.
네.
그 25만 원 지원법, 뭐 저 민주당이 제출한 법안에 대해서 반대하는 내용이지만 뭐라고 하셨냐면 진보가 제기한 문제에 대해서 공감한다. 하지만 보수의 걱정과 분석, 대안이 더 진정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토론을 거쳐서 새로운 대책을 만들어가자. 전 이게 와닿았거든요. 이게 지금 국회가 보여야 될 모습이거든요.
네.
단순히 지금 사실 국회에서 국민들이 보고 있는 모습은 민주당이 법안 내놓으면 그에 대해서 소리 지르면서 싸우면서 싸우다가 민주당이 다수의로 밀어붙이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고, 저는 박수민 의원이 갖고 있는 전문성을 갖고 이분이 기재부 그 행정고시 통과하고 그 공무원으로 활동하시면서 엄청난 전문성을 갖고 계신 분 아닙니까? 이렇게 조곤조곤 설득을 한다면 민주당도 수긍할 부분이 분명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런 식으로 좀 대화를 통해서 해법을 찾아가는 국회의 모습을 저 초선 의원 박수민 의원이 좀 보여준 것 같아서 그런 의미에서 시간도 참 대단하다고 느꼈지만 내용적 측면에서 제가 다 보지 못했지만 참 훌륭한 내용을 보여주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정영춘 변호사님.
네네.
이 박수민 의원이 필리버스터한 게 전국민 25만 원 지원금법입니다. 야당. 이게 지금 국회를 통과했어요. 결국 대통령실에서 지금 정부 고유 권한인 예산 편성권을 국회, 더 정확하게는 야당이 침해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어떠세요?
저는 거부권을 대통령이 행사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단순히 정부의 예산 편성권을 침해했다 이런 정도의 문제가 아니고요.
네.
저 25만 원이 우리나라 경제에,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실질적으로 이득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줘야 되겠죠. 왜 25만 원 줍니까? 100만 원 줄 수도 있고 1000만 원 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렇게 돈을 살포하는 것이 우리나라 경제 지금 같은 상황에서 하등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거는 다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 국민들이 공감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재부 출신으로 그 기재부의 세제실에도 있었고 청와대에도 있고 그랬었더라고요. 그 박수민 의원이 누구보다도 경제학자로서, 경제 그 실무가로서 이런 부분들을 잘 아는 박수민 의원이 15시간 넘어서까지 필리버스터한 이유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